네, 울산 인구가 지난해에도 만 명 넘게 줄었습니다.
울산은 칠 년 연속해서 인구가 줄어든 건데 특히 지난해는 사상 처음으로 오 개 구군 인구가 모두 감소했습니다.
이십 대 청년 인구의 유출도 심각합니다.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울산 인구는 십일월 말 기준 만 이천 명 넘게 줄었습니다. 칠 년 연속 인구가 감소한 건데 한 해 만 명 이상 감소한 것도 벌써 오 년째입니다. 특히 지난해는 울산의 다섯 개 구군에서 모두 인구가 감소했는데 이는 통계 작성 이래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. 다섯 개 구군 한 곳도 예외 없이 유입된 인구보다 빠져나간 인구가 많았다는 겁니다. 지역별로는 서울과 경기도로 순이동한 인구만 오천 명이 넘고 인근 부산과 경남으로 순이동한 인구도 각각 천여 명에 달했습니다. 이 년 전만 해도 울산에서 부산과 경남으로 순이동한 인구가 합쳐서 천 명이 되지 않던 것과 비교하면 해당 지역으로의 유출이 크게 늘어난 겁니다. 특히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오 년간 울산을 떠난 인구의 연령대를 보면 이십 대가 이만 이천여 명으로 가장 많은데 특히 이십일 세에서 이십육 세 사이에 인구 유출이 집중됐습니다. 울산을 비롯한 여러 지자체가 떠나는 청년들을 붙잡기 위해 여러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결국은 일자리입니다.
금전적인 측면은 단기적으로 일시적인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큰 효과는 없다. 청년들이 원하는 일자리가 도대체 무엇인가를 보고 울산의 일자리는 어떤 거다라고 명시를 해주면 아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민간하고 같이 이제 협력해서 일자리를 마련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죠.
여기에 최근 개통된 울산 부산 간 광역전철에 이어 부산 경남과 연결되는 도시철도까지 완공되면 인구 유출이 더 가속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. 울산도 초고령화 사회 진입을 앞둔 상황에서 청년 인구의 유출을 막고 적극 유입할 수 있는 대책 마련에 지역사회가 사활을 걸어야 할 때입니다. JCN 뉴스 구현입니다.